꿈에서는 물고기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물고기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이권이나 재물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소원 성취, 취직, 합격, 성과, 대출, 일거리, 작품, 해몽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물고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가 자유롭게 물속을 다니는 꿈. 다양한 색깔의 물고기를 치마로 받는 꿈. 물속에서 여러 마리의 물고기가 헤엄을 치고 있는 꿈. 뜨거운 물이 끓는 우물 속에 물고기가 우글거리는 꿈. 물고기가 방 안에서 놀고 있는 꿈. 금붕어가 연못에서 놀고 있는 꿈. 물속에서 헤엄치는 잉어나 큰 물고기가 노는 것을 보는 꿈. 물고기를 기르는 꿈. 예쁜 금붕어를 어항 속에 넣어 기르는 꿈. 금붕어가 어항 밖으로 튀어나오는 꿈. 물고기를 땅바닥에 떨어뜨려 물고기가 팔딱거리는 꿈. 금붕어가 땅에 떨어져 어항에 집어넣는 꿈. 물고기를 받는 꿈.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생선 장수에게 물고기를 사는 꿈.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생선을 샀는데 생선 장수가 큰 물고기를 토막 내어준 꿈. 물고기를 고르는 꿈.
물고기를 잡겠다고 생각한 꿈. 물고기를 잡는 꿈. 큰 물고기를 잡는 꿈. 맑은 물속에서 물고기를 잡는 꿈. 강물에서 낚시질을 해서 싱싱한 물고기를 잡는 꿈. 낚시로 물고기를 한두 마리 잡는 꿈. 가이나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는 꿈. 저수지에서 많은 물고기를 잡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꿈. 저수지에서 어망으로 물고기를 잡는 꿈. 흙탕물이나 말라있는 저수지에서 물고기를 잡는 꿈. 개천이나 논바닥에서 손으로 물고기를 잡는 꿈. 개울가에서 붕어를 손으로 잡는 꿈. 장어나 가물치 같은 미끄러운 물고기를 손으로 잡는 꿈. 물가에서 손으로 큰 뱀장어를 잡는 꿈. 배를 타고 나가서 많은 물고기를 잡는 꿈. 물고기가 배 안으로 뛰어드는 꿈. 헤엄을 치다가 물고기나 조개를 잡는 꿈. 잠수해서 물고기를 잡는 꿈. 친구와 물고기를 잡는 꿈. 잡은 물고기가 손에서 팔딱거리는 꿈.
잡은 물고기를 놓아주는 꿈. 물고기를 다른 사람에게 팔고 있는 꿈. 검은 물고기가 나오는 꿈. 황금 물고기가 나오는 꿈. 발이 여러 개 달린 물고기를 보는 꿈. 물고기가 수없이 알을 낳는 꿈. 연못이나 물가에 썩어가거나 썩어버린 물고기를 보는 꿈. 물이 빠진 갯벌에 물고기나 조개, 게 등이 드러나는 꿈. 물속에 빠졌지만 물고기나 거북이 등의 도움으로 살아나는 꿈. 어항에 있는 물이 마르거나 어항이 깨지는 꿈. 물새가 물 위에서 물고기를 잡았다가 놓치는 꿈. 독수리가 물 위로 솟구친 물고기를 낚아채는 꿈. 내 자신이 물고기가 되어 바닷속을 마음대로 헤엄치는 꿈. 물고기를 잡아서 손질하거나 요리하는 꿈. 생선을 소금에 절이는 꿈. 물고기를 먹는 꿈. 접시에 머리가 있는 물고기가 놓여있는 꿈. 생선회를 먹는 꿈.
지금까지 물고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